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네, 오늘은 가을이지요. 가을에 가지치기라 잎순치기 해서 꽃꽂이 많이 합니다. 네, 잎소지도 많이 하고. 근데 제레랄룸을 지금, 아우, 죄송합니다. 발음이 잘 안 돼요. 이 아이를 어, 제가 지금 아는 지인집 가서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지금 좀 얻어왔어요. 가져가라고, 많이 가져가라고 하는데 지금 이게 다 색깔이 틀리거든요. 네, 그 집에는 지금 다섯 종류가 있는데 제레랄룸이 다섯 종류가 있는데 다 틀려요. 요 꽃 색깔 틀리지요? 네, 틀립니다. 또 요거 틀리고요. 네, 요 아이 틀리고요. 또 요 아이, 요 아이는 같은 거네요. 또 요 아이도 색깔이 같은 건지, 요 아이는 조금 진합니다. 네, 요 아이도 틀리고, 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어, 요 아이도 요 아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제가 지금 음, 가지치기를, 요 아이는 흰색이라 하는 것 같던데, 네, 요 아이를 이렇게 가져왔고, 어, 여기에 요렇게 있는 요 아이는 흰색입니다. 네, 어제 제가 가서 엽순을 쪼개난 거를 음, 한 개 따가지고 왔는데 그 아이의 핀 거는 흰색이었어요. 예, 흰 색깔이 너무 이뻐서 제가 따갖고 왔는데 오늘 어, 오라고 해서 갔더니 이렇게 많이 숯을, 순을 쳐놨더라고요. 왜 이렇게 많이 쳐놨냐고 물으니까 지금 요런 거, 지금 요 시절, 요 계절에 요 아이들을 어, 잎소지를 해주고 정리를 해줘야지만이 더 많이 풍성하게 예쁘게 자란다고 그래서 쳤는데 자기는 너무 많고 똑같은 아이들이 많아, 많으니까 내가 너무 이뻐라 하니까 제가 가져가서 키워보라고 이렇게 따놨다면서 어, 예, 내가 지금 이렇게 얻어왔습니다. 요 아이를 저는 물꽂이를 할 거예요. 이렇게. 네, 물꽂이를 하면은 어, 빨리 뿌리도 내리고 잘 큰다 하더라고요. 한 이 주, 삼 주만 있으면 거의 뿌리가 다 내려와서 정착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 제레랄룸을 한 삼 년 전에 얻어서 키웠는데 겨울에 관리를 잘 못해서 어, 뭐 세상을 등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 키우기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안 키웠는데 오늘 또 갔더니 마치 요렇게 이쁘게 여러 종류의 아이들이 있길래 제가 이쁘다 했더니 어, 오늘 입소 재놨다고 와서 가져가 키워보라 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얻어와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립니다. 네, 요 아이는 분홍색인데 어, 요 아이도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근데 지금 명아리가 맺혔습니다. 근데 지금 해줬어요. 근데 지금 요거를 매 한 번 더 터치를 해도 된다 하더라고요. 된다 하는데 음, 제가 지금 초보다 보니까 하면서 찍으려니까 조금 어둔하고 서툴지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요 가위 소독했습니다. 요거를 한 번 더 터치를 해서 물꽂이를 해도 된다 하는데 저는 초짜기 때문에 또 겁도 나고 요 이쁜 아이를 또 잘 못 해가지고 또 좀 과하면 어쩔까 싶어서 그냥 그 친구가 잘라준 그대로 지금 한 시간 정도 말랐거든요. 그대로 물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네, 많은 분들이 어, 지금 이거를 편집을 제가 아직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어, 뭐 이렇게 연결이 안 되고 끊기는 부분이 많다라고 하시는데, 예, 제가 지금 초짜고 모든 게 미흡하다 보니까 서툰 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귀엽게 봐주십시오. 네, 요렇게 저는 어, 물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 아이 분홍색은 음, 하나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요 아이만 지금 지금 꽃대가 없고요. 요 아이들은 전부 다 같은 것 같아요. 네, 같은 것 같은데 같은 것 같은데 지금 그대로 지금 제가 물꽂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왜 그러냐면 지금 이거를 들면서 하기에는 지금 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 지금 이쁘게 되지는 않았지만은 어, 솔직히 노파심에 잘 안 될까봐 아 그냥 그냥 꽂아 놓겠습니다. 네, 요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 아이도 지금 요 아이랑 같은 에, 막 아이 거기서는 알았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얘도 개꽃고 쟤도 개꽃고 정말 헷갈립니다. 꽃대만 제가 제거를 하고, 우차, 네, 꽃대만 제거를 하고 어, 같은 공간에 제가 꽂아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 아이는 같은 건 것 같아요. 지금 어, 이렇게 지금 몽오리가 어, 피었습니다.
네, 제레, 제라룸, 제라룸. 아, 이름도 좀, 좀 제가 하기가 힘듭니다. 제라, 제라룸. 네, 제가, 네, 여기도 이렇게 물꽂이를 해보겠습니다. 손질을 더 해도 되지만 제가 지금 이거를 들면서 하기가 여러분들 조금 제가 어둔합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입술을 좀 닦게요. 음, 닦게요. 자, 아직 감기가 덜 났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꽃대를 꺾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만 제가 또, 어, 요 아이도 지금 꽃대가 있지요. 물꽂이에다가 꽂아 보겠습니다. 네, 이래가지고, 아이고, 비치지를 안 하네. 이래가지고 제가 또, 어, 뿌리를 내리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비춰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도 있습니다. 꽃대를 따겠습니다. 아니, 이거 수, 순을 좀 쳐버릴게요. 어, 자, 이렇게. 네. 꽃대도, 꽃대도 따버릴까요? 어, 꽃대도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음, 제레랄룸을 오늘 제가 운 좋게 많이 얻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지금 요 아이 까니까 요 같은 과에다가 꽂아 넣어 보겠습니다. 네, 혼자서 하려니까 엄한데 자꾸 비치지요. 죄송합니다. 요 아이는 지금 무슨 색깔이라 하고 얻어오기는 얻어왔는데 지금 꽃대가 없어요. 꽃대가 없어서 색깔이 무슨 색깔인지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확실하게 답을 못 드리겠어요. 지금 이게. 근데 엽순을 제가 한번 칠게요. 초짜긴 초짜입니다. 이게 지금 잘 안됩니다. 네, 이렇게 땄습니다. 아이고, 다쳤네. 이렇게 따고 엽순을 또 한번 치겠습니다. 엽순을 치고 한 번 더 칠게요. 엽순을 치고 지금 꽃대는 모르겠어요. 근데 잎이 다 틀리죠, 여러분들. 인제서 보니까 제가 인제서 보니까 아, 잎도 다 틀려요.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어, 그러네요. 인제서 보니까 얘는 지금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또 요렇게 엇비슷한 것 같고 또 요렇게 또 차이가 나고요. 그러면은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같은 것 같아요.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그러면은 요 아이가 요 아이인지를 요 아이가 요 아이인지를 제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아까 그 아이에서 거기 나왔고요. 네, 오늘은 요 아이에 대해서 제름 제라룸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시키고요. 물꽂이를 해놔 보았습니다. 뿌리가 내리면은 여러분들한테 다시 어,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발길 발길 가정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길 늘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